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묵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오시겠습니다. 아멘. 찬송 사백육십삼 장 신자되기 원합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허락하셔서 우리의 심령이 말씀 새기고 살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주님과 함께 복된 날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쓰고 있는 이 문제가 또 고린도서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초대교회 여러 군데에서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특별히 사도 바울의 서신 가운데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으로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때 이방인 교회에서 주변에 이제 이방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일어나는 갈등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의 삶 가운데도 비슷한 갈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르침을 이렇게 보면서 다시 한번 주님의 그 가르침을 따라서 우리 자신 돌아보고 또 서로를 세워주는 그러한 마음이 생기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의 그런 관점을 살펴봅니다. 사랑과 돌봄이 먼저인 것이지요. 일 절 삼 절을 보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우리가 여기서 음식 문제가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있었던 것을 생각해 보면은 우상 앞에 바쳐졌던 그러한 제물들, 혹은 어떤 절기 때 그 절기를 지키면서 사용됐었던 어떤 음식들, 이러한 것들이 이방 문화와 연결될 때 우상 숭배와 연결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그러한 음식들을 일부가 먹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음식은 아무 소용이 없다. 고린도서에 보면은요, 음식은 하나님께 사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일 뿐이지 그것이 우상도 사실은 그냥 썩어질 것으로 만들어진 그런 형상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다 이러면서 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어떻게 우상에게 바쳐졌던 그런 음식을 먹느냐 이러면서 안 먹는 이들이 있다 했습니다. 그 고린도 교회에서 있었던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이 말씀을 볼 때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그러니까 음식이란 것은 그냥 음식일 뿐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이니까 저들이 어떻게 했든 무슨 상관이 있나 이러면서 먹는 사람이 있고, 특별히요 돼지고기를 먹는다 했을 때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상관이 없지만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그 도전이 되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헬라 시대에 그것이 또 유대교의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문제가 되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음식의 문제는 끊임없이 있어 왔구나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 음식을 먹을 때 담대하게 다 그냥 음식일 뿐이야, 하나님이 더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결케 하시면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떻게 그러한 음식을 먹느냐 했을 때 이 믿음이 어떤 사람은 담대하고 어떤 사람은 연약한 것으로 보일 수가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 어느 쪽이 정말로 담대한 것인지 그것은 뭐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믿음의 차이가 있을 수 있을 때, 그랬을 때 자세의 문제죠. 사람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 저 사람은 저랬대. 이러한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게 우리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 먹는 사람도 다 음식일 뿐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야 하면서 먹는데 그 마음 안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는 거죠. 또 이, 이것을 먹으면 어떻게? 하나님께 드려진 음식을 먹어야지 이방신에게 바쳐진 걸 먹으면 어떻게? 하면서 두려움으로 거부하는 사람에게도 안 먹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먹는 사람이나 먹지 않는 사람이나 그 구별했을 때 우리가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 먹었다 안 먹었다 하면서 옳다 그르다를 판단할 수는 있는데 그 동기를 보면 둘 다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잖아요. 사도 바울의 이러한 깊은 어떤 마음, 그것은 믿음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향해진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께 향해 있다고 한다면 받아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이게 얼마나 큰 도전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우리가 부딪혔을 때는 이 사람 마음도 하나님께 향해 있고 이 사람 마음도 하나님께 향해 있으니까 우리 하나님께 향해 있는 마음을 가지고 그것으로만 우리 족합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현실 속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그 믿음을 보면서 서로 독려해주고 세워주고 그리고 비판하지 않으며 그들을 받아줘야 된다는 거죠. 이유가 뭐예요? 삼 절이죠. 먹는 자나 먹지 않는 자나, 먹지 않는 자나 먹는 자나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믿음의 동기로 인해서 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 믿음의 동기만 받아주고 그 믿음의 동기를 고백하고 있는 그 사람의 믿음을 받아주고 하나님께서 그를 받으셨다는 고백으로 품어줄 수 있어야 되겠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 절에서 절기의 문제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날보다 낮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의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그러니까 우리, 에, 우리도 음력 그 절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 시대에도 많은 절기가 있었겠죠. 근데 그 이방인의 절기인데 왜 지키느냐? 또 이제 뭐 지켜야 된다, 뭐 이렇게 말하는 논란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절기 지키는 것이 무슨 큰 문제냐 이렇게 말하면서 앞에 말한 것처럼 그 심령들이 그것을 하는 이유가 하나님께 있느냐라고 하는 것만을 보기를 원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육 절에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도 이런 영적인 안목이 열려져서 정말로 한 사람 한 사람 심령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세워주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먹지 않는다. 주를 위하여 먹는다. 주를 위하여 내가 이 날을 더 중히 여긴다. 우리, 우리도 이런 고백을, 주를 위하여 라고 하는 고백을 같이 나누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칠 절 팔 절 이어서 봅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갖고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이 허락해 주신 것이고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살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있는 우리의 삶이 되고 우리 믿음의 교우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우리를 믿음의 공동체로 불러주셔서 성도로 살게 하신 주님의 그 마음을 받아서 주를 위해서 삽니다 고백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십 절에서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 심판 앞에 서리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의 길을 가고 믿음의 길을 존중해 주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 나중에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 앞에 다 고하게 되고 주님이 다 아신다 그랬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살고 주를 위해서 살고 주를 위해서 세워주고 주를 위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은혜의 삶을 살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소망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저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세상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만 그 바탕, 바탕에 주를 위하여, 우리 주님을 위하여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를 위해서 살고 주를 위해서 사랑하며 주를 위해서 세워주며 주를 위해서 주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루 살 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 곁에 계시죠. 내가 오늘 힘들지만 주를 위해서 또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 안에서 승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